열왕기상 22장 1절에서 12절까지 말씀 한 절씩 교독합니다. 아람과 이스라엘 사이에 전쟁이 없이 3년을 지냈더냐. 이스라엘의 왕이 그의 신하들에게 이르되 길르앗 라못은 본래 우리의 것인 줄을 너희가 알지 못하느냐. 우리가 어찌 아람의 왕의 손에서 도로 찾지 아니하고 잠잠히 있으리요 하고,
여호사밧에게 이르되 선지자가 나와 함께 길르앗 라못으로 와서 싸우시겠느냐. 여호사밧이 이스라엘 왕에게 이르되 나는 왕의
여호사밧이 또 이스라엘의 왕에게 이르되 청하건대 먼저 여호와의 말씀이 어떠한지 물어보소서.
이스라엘 왕이 이에 선지자 300을 모으고 그들에게 이르되 내가 길르앗 라못에 가서 싸우자 말이야. 그들이 이르되 올라가소서.
여호사밧이 이르되 이외에 우리가 물을 만한 여호와의 선지자가 여기 있지 아니하니이까.
이스라엘 왕이 여호사밧 왕에게 이르되 아니요, 미가야의 아들 미가야 한 사람이 있으니 그로 말미암아 여호와께서 말씀하시니 그는 네게 대하여 이러한 일을 예언하였다 하면 여호와께 아니하나이다. 내가 그를 미워하나이다. 여호사밧이 이르되 왕은 그를 만나자.
이스라엘의 왕이 한 내시를 불러 이르되 이믈라의 아들 미가야를 속히 오게 하라 하니라.
이스라엘 왕은 미가야에게 여호사밧 왕이 왕복을 입고 왕복을 입고 있는데
그나아나의 아들 시드기야는 자기를 위하여 철로 뿔들을 만들어 가지고 말하되 여호와의 말씀이 왕이 이것들로 아람 사람을 찔러 진멸하리라 하셨다 하고, 모든 선지자도 그와 같이 예언하여 이르기를 길르앗 라못으로 올라가 승리를 얻으소서. 여호와께서 그 성읍을 왕의 손에 넘기시리이다 하더라. 아멘. 평안이 꼭 경건을 증언하지는 않습니다. 아합이 3년 동안 전쟁에 휘말리지 않았던 것을 그가 하나님 앞에서 신실했다는 증거라고 말할 수 없습니다. 오늘 본문은 오히려 하나님이 심판하신다라는 뜻의 이름을 가진 여호사밧을 소개하면서 아합의 마지막 때가 다가온 것을 암시합니다.
성도들은 세상에서 악인이 형통하며 평안한 것을 보게 됩니다. 그러나 그들은 결국 죄의 결과를 맞이하게 됩니다. 아합은 정치적, 군사적 이익을 위해 전쟁을 시도하는데 여호사밧은 하나님께 여쭤볼 것을 강권합니다. 이처럼 성도들은 어떤 결정을 내릴 때 하나님께 여쭤보고 승인을 얻는 것이 중요합니다. 거룩한 전쟁의 예에서 본 바와 같이 하나님이 직접 행하실 때 승리가 보장되기 때문입니다. 하지만 이때 유의할 것이 있습니다. 아합과 그 선지자들과 같이 자신의 목적을 위해 하나님의 승인을 얻으려고 해서는 안 된다는 것입니다. 하나님은 우리 이익 실현의 수단이 아닙니다. 마치 자판기와 같이 동전을 집어넣고 버튼만 누르면 내가 원하는 것이 툭 튀어나온다. 그래서 어떤 경우에는 기도 만능주의자가 되어서 기도만 하면 다 된다 그러니까 내가 뭘 원하든 상관없이 자판기에 동전 집어넣고 버튼 누르면 툭 튀어나오듯이 기도라고 하는 것을 하게 되면 다 된다 뭐 이러면서 착각을 하는데 분명히 성경은 말합니다. 하나님의 뜻에 맞아야 된다는 거죠. 그래서 우리가 하나님의 뜻을 묻는 겁니다. 내가 무언가를 결재판 들고 가서 사인만 받으면 다 된다고 생각해서 결재판 디밀면 다 된다고 생각하면 그 착각이죠. 하나님의 뜻에 맞을 때 하나님께서 응답하시고 그 이상으로 우리에게 풍성하게 채워주신다는 것입니다. 결국 하나님은 우리 이익 실현의 수단이 아니라는 거죠. 그렇다면 어떻게 하나님의 말씀을 알 수가 있을까요? 오늘 본문은 하나님의 말씀은 분명하게 전달된다는 것을 말합니다. 예언의 주체도 예언 실현의 대상, 장소도 불분명한 선지자들의 예언이 선포되자 여호사밧은 아합의 선지자들에 대해 의구심을 가졌을 것입니다. 그래서 다른 선지자를 찾았습니다. 하나님의 말씀은 성도들에게 확신을 줍니다. 그렇기 때문에 성도들은 영을 분별하는 은사를 사모해야 합니다. 거짓 예언과 옳지 않은 기준과 판단이 난무하는 세상에서 그러한 것들이 종종 큰 설득력을 가지기도 합니다. 그래서 이단들은 다 똑같은데 꼬리가 다르기 때문에 이단인 거죠. 마지막 끝이 다릅니다. 출발은 다 비슷해 보입니다. 저도 가끔씩 신천지 들어가서 설교도 들어보고 하는데 다 들어보면 다 좋은 말이에요. 그리고 다 비슷해요. 그런데 자세히 파고 들어보면 중간중간에 쓸데없는 소리를 해댑니다. 우리 성경과 맞지 않은 얘기가 나온다는 거죠.
왜? 우리가 섬기는 삼위 하나님이 아니라는 겁니다. 그러니까 우리가 그러한 것들을 분별해내지 못한다면 미혹될 수밖에 없고, 미혹되게 되면 결국 우리는 멸망의 길로 들어갈 수밖에 없다라는 것입니다. 그래서 우리가 말씀을 통해서 영을 분별할 수 있고 또 그것이 진실인지 거짓인지에 대해서 분별할 수 있는 능력을 길러야 됩니다. 그래서 말씀을 많이 읽어야 되고 많이 묵상해야 되고 그 말씀의 의미가 뭔지에 대해서 계속해서 설교 시간에 혹은 또 특별히 우리가 훈련받는 훈련을 통해서 계속해서 알아가야 분별이 가능하다는 것입니다. 그래서 성도들은 온통 혼란스러운 상황 가운데 하나님의 말씀을 분명하게 구분하고 말씀의 진리를 구해야 할 줄 믿습니다. 열왕기는 아합에 대해 많은 지면을 할애하는데 이는 하나님의 백성이라 해도 악한 지도자가 세워지면 망할 수밖에 없음을 우리들에게 보여주고 있습니다. 아합이 망하게 된 근본적인 이유는 자기 마음에 들지 않으면 하나님의 말씀을 들으려 하지 않는 태도였습니다. 따라서 이와 같은 오늘 본문의 말씀을 통해 우리들이 깨달아야 할 것은 첫째로 1절로 3절 말씀처럼 성도는 세상과 타협하고 악인과 결단하여 실익을 얻으려 해서는 안 된다는 것입니다. 1절 말씀처럼 아람왕 벤하닷이 아합에 의해 풀려난 지 3년이 됐습니다. 벤하닷은 이미 20장 34절에서 그리고 오늘 본문 3절 말씀처럼 아람이 이스라엘에게서 빼앗은 땅을 모두 돌려주겠다라고 약속하지만 3년이 지나도록 길르앗 라못을 이스라엘에게 돌려주지 않았습니다. 소위 화장실 들어갈 때 마음, 나올 때 마음 틀린다고 죽게 되니 그때 와서 나 살려주면 이전에 너희 조상들이 우리에게 빼앗겼던 거 다 돌려줄게. 그러면서 역시 아합은 그 말을 듣고 또 좋게 여겨 그와 화친을 하고 살려보내주죠. 그런데 3년이 지나도록 그는 그 말을 실천하지 않았던 것입니다. 아합은 벤하닷을 놓아주는 불순종을 저지르고 실익조차 챙기지 못했던 것입니다. 이때 남유다를 다스리고 있던 여호사밧이 2절 말씀처럼 북이스라엘의 아합을 방문했습니다. 여호사밧은 하나님 앞에서 정직한 왕이었지만 아합과 동맹을 맺는 실책을 저질렀습니다. 솔로몬도 마찬가지였고 오늘 본문에 나오는 여호사밧도 마찬가지고 이익을 위해서 타협하는 것, 악과 타협하는 것. 결국 실익을 찾을 것인가, 하나님 앞에 말씀대로 그냥 살 것인가, 우리가 때로 그것 때문에 고민할 때가 있습니다. 눈 한번 감아주면 나에게 이익이 오고 또 그 이익으로 여러 가지 많은 것을 할 수 있을 거야 라고 생각을 하지요.
그런데 하나님은 부당한 이익에 대해서 기뻐하지 않는다는 겁니다. 아무리 그것을 가지고 내가 생색을 내고 또 뭐 교회 헌금을 하고 뭐 하고 뭐 그렇게 생각을 해서 이렇게 하면 좋을 것 아니냐라고 생각하지만 부당한 것에 대해서는 하나님은 결코 기뻐하지 않습니다. 왜 그렇습니까? 이 땅의 모든 것이 누구 것입니까? 하나님의 것입니다. 하나님의 것을 가지고 내가 생색낼 게 뭐가 있습니까? 없다는 거지요. 근데 우리는 착각합니다. 내가 이마만큼 하나님 앞에 했으니까 하나님이 나에게 축복하실 거야. 내가 이렇게 했으니까 내가 복을 받을 거야. 천만의 말씀. 그걸 주시는 분도 하나님이시거든요. 아무리 우리가 애쓰고 노력을 해서 뭔가를 이룬 것 같아도 하나님이 도와주시지 않으면 할 수 있는 것은 아무것도 없다는 것을 우리는 알아야 됩니다. 믿음이 약하면, 믿음이 아주 어린아이와 같으면 그런 생각을 못하게 되죠. 그래서 우리가 믿음이 점점 더 깊어지고 믿음이 자라가고 성장해야 된다는 이유가 그것입니다. 하나님이 어떤 분이신가? 나는 인간은 어떤 존재인가? 그러니까 하나님에 대해서, 인간에 대해서, 죄에 대해서 많은 부분을 알았을 때 그때서 우리의 생각과 판단이 좀 더 여물어지고 그리고 또 온전해질 수가 있다는 것입니다. 그래서 그리스도의 장성한 분량까지 자라가야 될 이유가 그것입니다. 무엇으로 자라갑니까? 다른 것 없지요. 바로 말씀입니다. 말씀, 영의 양분인 그 말씀을 섭취할 때 우리가 정상적인 아이가 영양분을 골고루 먹고 성장하는 것처럼 우리가 말씀 앞에 늘 그렇게 사모하는 마음을 가져야 되는 것, 바로 그런 이유에서라는 거지요. 결국 여호사밧은 자신의 실익을 추구하려고 아합과 동맹을 맺었겠지만 이후에 벌어진 일들을 살펴보면 남유다는 아무 실익도 얻지 못했음을 알게 된다는 것입니다. 어리석은 자들은 말씀에 불순종하고 악인들과 결탁하면 어떤 이익이라도 얻을까 기대하지만 실제로는 아무런 실익을 얻을 수 없다는 사실을 깨달아야 됩니다. 그러므로 어리석은 자들처럼 세상과 타협하고 악인과 결탁하여 실익을 얻으려 할 것이 아니라 오직 하나님의 말씀에 순종하며 구별된 삶을 살아가는 우리 모두가 되시기를 축원합니다. 두 번째로 4절로 8절 말씀처럼 하나님의 말씀을 청종하는 자는 지혜를 얻는다는 것입니다. 아합은 4절로 5절 말씀처럼 아람을 정벌하기 위해 남유다의 여호사밧 왕을 끌어들입니다. 그러나 여호사밧은 아합만큼 어리석지는 않았기에 제안을 받아들이면서도 여호와의 말씀을 확인하고자 합니다. 악한 왕 아합에게는 6절 말씀처럼 400명이나 되는 선지자가 있었지만 이들이 어떤 신을 섬기는 선지자였는지는 불분명합니다. 게다가 하나같이 왕에게 아부하는 예언만 했습니다. 그러나 여호사밧은 400명의 선지자가 모두 승리를 장담하는 상황에서도 흔들리지 않고 7절 말씀처럼 여호와의 선지자를 찾았습니다.
아합은 8절 말씀처럼 미가야라는 선지자가 있지만 자기에게 흉한 일만 예언하기에 그를 미워한다고 말하는데, 이는 그가 그토록 악하고 어리석은 모습을 보인 이유를 설명해 주고 있습니다. 오늘 이 시대와 어쩌면 이 나라와 비슷한 것 같습니다. 자기 주변에 자기 마음에 드는 사람만 세워놓고 그 사람들의 아부만 받고 있으려고 하니까 백성들이 힘이 드는 거죠. 좋은 소리 하는 사람은 싫습니다. 자기 몸에 가시와 같은 그런 존재들은 다 빼버리고 없애버립니다. 그냥 좋은 말만 하는 사람만 옆에 두는 겁니다. 우리가 역사를 보면 그렇지 않습니까? 성군이 항상 좋은 사람들, 아부 떠는 사람들의 말만 들었습니까? 직언하는 충신들의 말도 귀를 기울입니다. 그래야 성군이 되는 것이고 백성들은 평안을 얻는 것입니다. 우리 인생도 마찬가지입니다. 내 주변에 나에게 아부 떠는 사람만 가득 있다고 한번 생각해 보십시오. 오늘 아합 주변에는 그런 사람밖에 없었고 하나님의 말씀을 전하는 선지자라고 하는 사사 400명이나 있었지만 똑같이 하나같이 거짓말 얘기할 것뿐이라는 겁니다. 때로 하나님의 말씀이 내 마음에 들지 않고 또 나를 찌르는 말이라 할지라도 그 말씀에 우리는 귀를 기울여야 되는 것입니다. 그것이 지혜로운 사람이죠. 지혜와 우매의 차이는 하나님의 말씀을 듣는 태도에 있습니다. 그러므로 말씀을 청종하는 자는 지혜를 얻지만 쓴소리를 듣기 싫어하는 자는 죽음과 패망을 경험할 뿐이므로 항상 가감없이 하나님의 말씀을 청종하여 들을 수 있는 우리 모두가 되시기를 축원합니다. 세 번째로 9절로 12절 말씀처럼 성도는 사탄의 달콤한 유혹을 진리의 말씀으로 물리칠 수 있어야 한다는 것입니다. 아합은 9절로 10절 말씀처럼 내시에게 미가야를 데려오라고 하는데 미가야를 기다리는 동안에도 선지자들의 예언은 이어졌습니다. 시드기야라는 선지자가 등장하는데 그 이름은 여호와의 정의라는 뜻입니다. 그가 11절 말씀처럼 철로 뿔들을 만들어 아람에 대한 승리를 예언한 것은 모세가 요셉 지파 곧 에브라임과 므낫세 지파에게 내린 축복의 말씀인 신명기 33장 16절로 17절 말씀을 인용한 것입니다. 에브라임과 므낫세는 북이스라엘을 주도하는 두 지파인데 과거 모세가 이렇게 축복했으니 그것을 믿고 나아가 이기라는 그런 말입니다. 게다가 12절 말씀처럼 나머지 선지자들도 모두 길르앗 라못에서 승리할 것으로 예언했습니다. 그러니 아합으로서는 귀가 솔깃했을 것입니다. 그러나 이 모든 것은 하나님이 아합을 죽이시려는 섭리 아래 진행되는 일이었습니다.
그러므로 참지혜자는 언제나 귀에 달콤한 말을 경계하고 재확인하는 것처럼 사탄의 달콤한 유혹을 진리의 말씀으로 물리칠 수 있는 우리 모두가 되시기를 축원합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하나님이 우리에게 복 주신다는 말씀에만 반응할 뿐 고난을 참고 회개하라는 등의 말씀을 귀담아 듣기 싫어한다면 하나님의 뜻을 저버리며 살아가기 쉽습니다. 가슴을 찌르는 말씀이 주어질 때 오히려 기뻐하고 감사할 수 있어야 합니다. 고난당하기를 기뻐하고 회개할 기회에 감사할 수 있다면 하나님의 사랑과 돌보심 가운데 큰 은혜를 누리게 될 줄 믿습니다. 그러므로 세상과 타협하고 악인과 결탁하여 실익을 얻으려 할 것이 아니라 오직 하나님의 말씀에 순종하며 구별된 삶을 살기 위해 항상 가감없이 하나님의 말씀을 청종하여 들을 수 있어야 하며 사탄의 달콤한 유혹을 진리의 말씀으로 물리칠 수 있는 우리 모두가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거룩하신 아버지 하나님, 은혜와 사랑을 감사합니다. 오늘도 이 새벽을 깨워 말씀으로 예배로 하루를 시작하게 하시니 감사합니다. 오늘 우리에게 허락하신 말씀 가슴에 새기며 오늘 이 아침에도 내게 말씀하시는 주의 음성 듣고 돌아가는 귀하고 복된 시간 되게 하여 주옵시고, 우리 사랑하는 성도들 어디에 있든지 무엇을 하든지 오늘도 그들을 통하여 이루고자 하는 하나님의 뜻을 이루어드리며 하나님의 기쁨이요 또한 하나님의 말씀으로 이 악한 세상 분별하여 하나님께서 기뻐하시는 삶을 살아내는 복된 한날의 삶이 될 수 있도록 축복하여 주옵소서. 오늘도 이 새벽 예배와 또 저녁에 있을 수요 예배 가운데 함께하여 주옵시고, 우리가 늘 말씀을 가까이 하고 말씀을 지켜 준행하는 삶을 살아가기로 결단하고 그러한 삶을 살아갈 수 있도록 오늘 이 하루도 성령으로 충만케 하여 주옵소서. 이 모든 말씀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기도하옵나이다. 아멘. 주기도.